자, 그렇지형입니다. 여러분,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자, 오늘 십칠 일, 어, 십팔 일 남은 연휴까지, 예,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 대오 브롤볼. 네, 출발합니다. 자, 그렇지형 선수 공을 몰고 누가 자꾸 뒤에서 때린 거야? 자, 골, 오, 느낌 좋은데? 슛! 자, 어, 튀김을 많이 먹어서, 어, 느낌이 불안해. 어, 명절에는 뭔가 좀 얼큰한 게 땡깁니다. 아, 그래서 어제 한 그릇 튀김하고 오늘 라면을 좀 먹었어요. 느끼하더라고요. 자, 바로 또 차를 준비합니다. 자, 공 안 주행 선수가 지금 치고 있습니다. 아, 안 돼. 아, 불꽃 남자한테 두 골 연속 내주고 게임 시작부터 별로 안 좋은데요. 자, 다음. 자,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좀 불안한데? 수비로 할 때는 쉽지 않더라고요, 게임 자체가. 음, 아이고, 누가 쏘는 거야. 아이고. 자, 이 게임이 지금 골을 넣는 게임입니다, 여러분. 뛰라는 게임이 아니고. 자, 사람을 보세요. 공을 보세요, 공. 공을 보지 말고 사람을 보라고 했나? 축구할 때? 안 돼! 안 돼! 아, 이게 좀 패스를 해가지고 유저한테 패스가 됐으면 딱 좋은데, 이게 수비가 안 돼요. 어? 아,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꾸 안 가. 아, 안경을 벗고 게임을 해야 되겠습니다. 눈이 아파요.
원래 오늘 어, 추석날 못다 본 하트핑, 스피닝 좀 이어서 보려고 했는데 아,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다 다 까먹었습니다. 음, 그래, 늦은 시간에 영화 한 편 봤네요. 넷플릭스 쇼핑입니다. 늦은 시간에 봐서 뭐 그렇게 재밌진 않더라고요. 그냥 액션씬 좀 안, 안타까웠어요. 그냥. 해리슨 포드, 어, 리암 니슨의 그 영화 같은 경우도 아, 액션씬이 너무 나이들이 이제 젊다 보니까 아, 액션씬을 잘한다 이런 느낌보다 아, 안, 안쓰럽다, 아유, 뭔가 고생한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. 액션은 성룡인데 이연걸, 성룡, 견자단 이런 거 세월 한번 갈 수가 없어요. 아, 일단 게임은 가볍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누구한테 쏘노? 이거 뭐 누구한테 맞아야지 가젯, 가젯하고 궁이 생기지. 이거 뭐, 응? 유저도 못 맞추면 어떻게 궁이 생겨. 이 페니 궁은 저게 이제 고장난 터렛에 가젯 있으면 그 모든 그 적 롤러한테 어, 그 포탄이 날아갑니다. 그걸 한 개씩만 날아가다가 근처에 적이 왔을 때는 네 명이 날아, 네 개가 날아가요. 아, 그래서 적재적소에 쓰면은 아주 훌륭합니다. 그냥 막 쓰는 게 아니에요. 따, 따, 따. 그 티키타카 춤하고 북한의 춤 연습하려고 그랬는데, 아이고 뭐 또 그냥 가네요. 내일 연습하죠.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추석에 꼭 하고 추석에 할 만한 거 다섯 개 추천했는데, 어, 영화도 안 봤고요. 영화 보고 가네요. 영화 안 보고 가족과 같은 시간을 보냈고, 아, 운동은 아, 뭐 생각보다 적더라고요. 내일 한번 해보고, 에, 경복궁이나 덕수궁, 민속촌 가는 거는 내일 에, 아침에 일찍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올렸으니까 저도 한번 봐야 되겠죠. 덕수궁부터 해가지고 어, 경복궁, 그 다음에 창경궁, 창덕궁, 종묘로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인사동 가서 삼청동으로 빠져서 어, 수제를 먹든지 그 다음에 단팥죽을 먹든지 한번 에, 돌아보겠습니다. 아유, 참 잘하네. 와, 저 팽입니다. 어, 니타네. 니타. 이게 지금 <laughs> 너무 게임을 치니까 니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냥 저돌적으로 공격적으로 그냥 일단 밀어 들어가겠습니다. 공하고 무조건 밀고 들어가. 뒤에서 팀이 싸주기를 기대하면서 앞으로 전진 또 전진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좀 그거 해보면 앞에 누가 들어가면 탱크가 들어가면 무조건 뒤에 싸줘야 되는데 이 몸살이 필요 없다고. 헐, 다 죽었네. 밀리면 끝납니다. 밀리면. 자, 들어가서. 아이고, 이게 잘 안되네. 집중해서 어, 곰돌이 꺼내고. 아, 저 최근에 알았어요. 요번에 뭐야, 개청이 에스비에스에서 그 펭수하고 비슷한 그 개청이, 아, 개청이가 왔길래 그거 잠깐 봤는데, 아, 씨, 웃기더라고요. 어, 트로트 가수로 하는 것도 있고, 펭수라는 또 다른 노래입니다. 아이고, 참 세상이 요즘 게임이에요. 임영웅이나 영파, 뭐 강정이 인기 그거를, 아, 그렇다 친데, 그 뭐야, 곰돌이처럼 집중도 뭐지? 뭐 그런 것처럼, 어, 그, 펭수, 그 다음에 개청이. <laughs> 아니, 노래 부르는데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아이고, 아프야. 자, 골 넣어봐라. 골 넣어라. 못 넣나? 아우, 게임이 좀, 어, 빡시네요. 타이트하게. 다들 너무 잘해. 수업 끝나고 지금 뭔가 스트레스 쌓인 거를 또 게임을 푸나? 너무 잘해.
오버타임. 자, 내 사전에 무승부는 없다. 지든지 이기든지 뭐 아니면 도 열심히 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지금 화면 들고 봐서는 참 끝까지 포기 안 하고 하면 뭔가 기회가 하나 올 것 같긴 한데요. 아, 근데 불안하다. 불안하다. 골대까지 오면 안 된다고, 골 앞까지. 게임도 이게 지금 축구랑 똑같다고. 응? 아우, 무조건 차, 골 앞으로. 자, 십 초. 팔, 칠, 오, 사, 삼, 이, 일. 아야, 무승부로 끝났네요. 아, 아, 힘드네. 진짜 못 이겼어, 이거.